우리 야옹이에겐 장애가 있어요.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좌우키로 이동하고 위키로 점프해요. 참 쉽죠? 좋았어요. 행여나 영 좋지 않은 일이 생겼다면 알로 재시작을 해요. <clears throat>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옹이는 지금 배가 무척 고플 거예요. 물고기는 좋은 단백질원이죠. 설명은 여기까지. 감사합니다. 아, <laughs> 고양이가 반토막이 났어요. 어떻게? 여기까지 괜찮아. 여기까지 괜찮아. 분리! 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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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멈춰! 거기 가만히 있어! 가만히 있어, 임마! <laughs> 아, 이 새끼가 이걸. 가자. 허! 허! 이번엔 고무고무! 야, 이 새끼야! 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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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이거, 이 게임을 어떻게 만든 거야, 이거, 이씨. 그지 같은 거! 어? 좋아, 저거 먹을 수 있겠지? 어? 이 개 젖 같은 거, 이거, 이씨. 어? <laughs> 아, 이건 또 뭐야? 조심, 조심. 자, 헛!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건 가능하겠지, 샹. <laughs> 어, 야, 이건 가능하겠다. 헛! 야, 내 다리는! 야! 내, 내 다리는! <laughs> 새끼야. 야, 내 다리! 아, 뭐야. 못 먹는 거구나. 아, 야, 잠깐만, 다시. 아, 먹을 수가 없네. 뭐야. <laughs> 아, 대가리가 돌아가연! 대가리가 돌아가연! 어! 이건 가능하겠다. 어! <laughs> 아이, 미친 새끼가 이거, 이. 야, 야, 이 개새끼야, 야! 이거, 씨, 봐.
이건 또 뭐야? 어, 야, 이건 되겠다. 하나, 둘, 어? <laughs> 아, 이거 먹을 수 있어, 이거. 야! 이거 아예 먹지 말라는 새끼네, 이거. 다 개 같은 거. 아, 이거 뭐야? 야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못 먹냐? 이렇게? 와, 이게 그지 같은 게임을 만나, 이거. 이씨. 어, 입으로 먹어야지. 입으로 먹어, 아이, 에이씨, 에이씨. 그지 같은 거. <laughs> 입으로 먹으라니까. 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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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. 안 되네? 어, 요건 가능하겠다. 야! <laughs> 야! 아, 못 보게 만들어놨어, 야. 와, 이거 뭐. 와, 개 같은 거. 어? <laughs> 아이, 씨발. 야, 게임 쓰레기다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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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 하마였다는. 나는 하마였다는. 가자. 뭐야? 오? 오! 드디어 하나 먹었어! 드디어 하나를 먹었어!
이게 무슨.
<laughs> 초식 동물이 된 듯하다. 아, 뭐야? <laughs> 뭐야? 아, 아, 나도 발사의 성공을 축하합니다.